안녕하세요. 패션 and 라이프스타일 매거진 아이즈 매거진의 에디터 주댕입니다. 오늘부터 최근에 있었던 이슈들을 총정리해서 쉽고 간략하게 풀어서 소개해드리는 그런 아이뉴스라는 콘텐츠를 진행해보겠습니다. 그럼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톰 브라운이 인스타그램을 통해 삼성과의 협업을 예고했습니다. 지난해 삼성 갤럭시 폴드의 후속작 제작을 위해서 두 브랜드의 파트너십이 논의된 바가 있는데요. 두 브랜드의 합작이 어떤 모습으로 공개될지 세간의 기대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좀 저는 개인적으로는 뭔가 톰 브라운 이러면 완전 명품 이런 느낌이 좀 커서 뭐 톰성 아니면은 뭐 사람들이 탐브라운 이렇게 부르지 않을까요? 끔찍한 혼종이 아니기만을 기대하겠습니다. 미국의 프로농구의 전설 코비 브라이언트가 비극적인 헬리콥터 사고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딸의 농구 친선 경기를 위해 떠나던 중 일어난 사고이기에 더욱더 안타까운 마음인데요. 농구계의 전설로 세계에 큰 영향력을 주었던 그였기에 많은 애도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And the Grammy goes to Billie Eilish.
Bad Guy by Billie Eilish.
Bad Guy Billie Eilish.
빌리 아일리시가 제육십이 회 그래미 어워드에서 올해의 앨범, 올해의 레코드, 올해의 노래에 이어 올해의 신인 등 굵직굵직한 이름의 상들로 사관왕을 차지했습니다. 십 대 후보가 본상을 수상한 것은 그래미 육십 년 역사상 처음이라고 하네요. 역시 이천 년대에 태어난 최고의 밀레니엄 베이비, 최고의 선배. 선배, 선배라고 하면 안 되나? 뭐 잘하면 다 선배지 뭐. 다음 달 이월 케이티엑스 동해역이 정식 개통됩니다. 이로써 서울에서 강릉까지 삼만 원대의 요금으로 한 시간 십 분이면 닿을 수 있게 되는데요. 코레일 측 발표에 의하면 묵호역사 신축 계획도 함께 발표해서 아마 강원도의 여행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갈 거예요. 구십 년대생들의 전설의 레전드 영화 해리포터. 극중에 해리와 친구들이 먹던 버터 맥주를 기억하시나요? 그 당시 초등학생들에게 맥주 뽐뿌를 일으켰던 장본인 그 버터 맥주가 한국에 정식 출시됩니다. 버터 스카치 비어 공식 유통업체인 리즈코리아의 노알콜 버터 맥주. 사월 전까지는 선별된 오프라인 매장 일부분에서 판매하고 온라인에서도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도 한번 거기 가서 버터 맥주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유니버셜 스튜디오 멀어서 못 갔거든요. 홍콩의 백신 연구팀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일명 우한폐렴의 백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표면 항원 일부를 독감 백신으로 바꿨다고 전달했는데요. 다만 아직 임상시험 단계가 남아있어서 최종 개발까지는 일 년여 정도가 더 걸릴 것이라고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지금 근데 사태가 사태이니만큼 빨리 뭔가 백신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이 손 씻기 잘하시고요. 막 입에 손 갖다 대지 마시고요.
자이언트 펭귄 펭수가 빙그레 대표 아이스크림 붕어싸만코의 모델로 발탁되었습니다. 붕어싸만코와 펭수의 케미가 돋보이는 광고는 이월 일일부터 정식으로 공개되며 삼일부터는 펭수 손거울 굿즈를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된다고 하니까 펭수를 좋아하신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신이나 신이나 애템 애템. 이렇게 돌아본 실시간 핫 이슈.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다양한 정보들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